오늘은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맞이해서 내 삶의 왕으로 오소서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은 두 개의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모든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소위 서력기원, 세상의 달력으로 살지요. 오늘은 며칠입니까? 2012년 12월이요? 11월 25일입니다. 만약에 누군가 2011년이라고 빡빡 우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저 사람 정신병자구나 아마 하는 소리를 들을 겁니다. 세상 어디 가도, 지구상 어디를 돌아다녀도 2012년이라고 할 거고 11월이라고 할 거고 24일 혹은 25일. 왜냐하면 지금 시차가 있기 때문에 한 15시간, 17시간 최대한 시차가 그렇게 나니까 그럴 수는 있지만 달을 뭐라고 할 수는 없을 거고요. 여러분, 그런데 소위 이렇게 지키고 있는 이 세상의 시간도 따지고 보니까 아주 놀랍게도 예수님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간을 뭐라고 하죠? 기원 후, 혹은 서기 이렇게 쓰는데 기원 후 2012년 이렇게 얘기하죠. 기원 후를 AD, 기원 전을 BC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바로 예수님의 탄생을 중심으로 나눠졌다는 것입니다. 기원전은 BC, 영어 두 단어의 줄임말이에요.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기 이전의 시간들을 BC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BC 1년, 2년, 3년 하면서 쭉 거슬러 가면 갈수록 지금으로부터 시간이 멀어지는 거고, 그리고 AD라고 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현재에 이르르면 이르를수록 숫자도 역시 마찬가지로 커지면서 현재가 되죠.
그런데 AD는 자, 뭐라고 했습니까? Anno Domini. 지금 무슨 말이에요? 저 라틴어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하나는 영어로 쓰고 하나는 라틴어로 써놨어요. 네. 뭐 After Christ 이러든가 하면 쉬울 텐데 그렇게는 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하냐면 Anno Domini라고 해서 이 말은 주의 해, 주님의 해, 예수님의 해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해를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아니 살아온 날과 살아가는 날 모든 날들을 세상 사람들도 다 주님의 해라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지냅니다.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가질 리는 없지요. 하지만 어쨌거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과는 전혀 관계없이 주님의 해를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지요? 자, 그건 그렇다고 치고요. 우리는 또 하나의 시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회 달력입니다. 교회력이라고 하죠. 좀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 대림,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절기, 예수 탄생, 성탄, 공현, 사순절, 부활절, 그 다음에 뭐죠? 승천절, 성령강림절, 연중주일. 오늘이 바로 마지막 주일, 연중 마지막 주일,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은 이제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4주간의 절기가 시작되는 대림 첫 주가 되는 것이죠. 오늘은 그러니까 교회 달력으로 하면 하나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에서는 뭐라 그랬습니까? 하느님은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그랬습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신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보냄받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바로 그 안에서 우리는 한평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오메가 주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끝주일이야. 마지막이신 하나님, 그의 아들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하는 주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이제 한 해의 첫 시작이니까, 대림이니까 바로 알파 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우리처럼 교회력을 지키던 지키지 않는 그런 세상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의 중심이 된 역사 안에서 그 시간 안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벗어날래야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삶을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예수님이 역사의 중심이 되었을까요? 놀랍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면, 신약 성경을 보고 또 복음 성경을 봐도 예수님은 결코 중심이 아닙니다. 물론 복음 성경에는 예수님 이야기가 제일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같이 주인공이긴 하지만 그 역사의 무대 안에서는, 그 당시 이스라엘 안에서는, 예루살렘 안에서는 예수님은 결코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변두리예요, 변두리. 예. 시골이에요, 시골. 예. 완전히 변두리. 주변인이라고요, 주변인. 예. 변두리였던 예수님이 중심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복음 성경에 그 당시 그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던 총독이 있어요. 누구냐면 빌라도입니다. 빌라도. 빌라도가 붙들려온 예수님을 향해서 신문을 하죠. 네가 유다인의 왕이냐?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은 이런 말로 답하셔요. 요한복음 18장 30절입니다. 37절 같이 읽을까요? 나는 오직 진리를 증언하려고 왔으며 그 때문에 이 세상에 왔다. 갑자기 느닷없는 말씀이에요, 사실은. 왕이냐고 물어보는데 나는 진리를 증언하려고 왔다. 빌라도가 또 묻습니다. 도대체 그럼 진리가 뭐라는 얘기야? 하지만 예수님은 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 답은 그 진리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사람이나 할 수 있는, 감 잡을 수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진리를 증언하라고 오셨다 그러는데 그 진리가 뭐란 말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우주의 원리, 그 원리에 일치되는 그런 것이 아마 진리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 진리를 다 알 수 없습니다. 진리를 찾아서 부단히 노력하고 부단히 하나님과의 상통을 통해서 깨달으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왕이냐고 묻는 빌라도의 대답에 예수님은 또 이런 대답을 하셨습니다. 내 왕국은 결코 이 세상의 것이 아니다. 예수님의 왕국은 세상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처럼 37절에서는 진리편에 선 사람은 내 말을 귀담아 듣는다 그랬습니다. 진리편에 선 사람, 하나님 편에 서기를 갈망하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진리를 감잡을 수 있고 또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좀 새겨들을 수 있고 그러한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상의 왕으로 오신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늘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오늘 빌라도하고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변두리였던, 주변인일 수밖에 없었던 바리사이파, 사두가이파, 율법학자들, 제사장들, 총독, 왕 이런 사람들로부터 존재감이 없었던 변두리 예수님이 그 역사의 중심으로 오게 된 것은 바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신앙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해진 일입니다. 당시에 예수님과 12제자는 정말 하찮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별 볼일 없는 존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복음 사역에 의해서, 전도에 의해서 역사는 놀랍게도 예수님 중심으로 움직여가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됐다는 사실은 참 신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적으로 한 해 마지막을 지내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라고, 왕이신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왕관을 쓰고 다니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신하들을 데리고 다니시지 않으셨습니다. 화려한 궁전에 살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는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가시관을 피 흘리면서 쓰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십자가의 왕이 되신 거예요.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왕. 여러분, 세상의 왕은요, 세상의 왕들은 땅을 다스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왕자 한문으로 한번 보세요. 자, 왕자의 맨 위에 뚜껑을 하나 벗겨내면 무슨 글자일까요? 흑도자죠. 예. 땅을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땅의 1인자예요. 그게 왕이에요. 그게 세상의 왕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왕은 아니에요. 오늘 빌라도하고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죠? 그럼 예수님 무슨 왕이란 말입니까? 뭔데 도대체 예수님 왕이라고 고백할까요? 자, 왕자를 다시 해석해보죠. 위로 아래로 뚜껑이 있어요. 그렇죠? 위에는 뚜껑이 있고 아래는 받침이 있어요. 위에 있는 뚜껑은 하늘입니다. 밑에 있는 뚜껑은 땅이에요. 받침은 땅이에요. 그럼 그 사이에 하늘과 땅 사이에 뭐가 있죠? 십자가가 있어요. 예수님 그 십자가로 하늘과 땅을 일치하셨어요. 연결을 시키셨어요. 화해하셨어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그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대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가 쓰신 가시면류관이 우리의 왕의 상징이 되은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누구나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높은 사람의 덕을 좀 봤으면 하는 생각을 우리 모두가 다 갖게 됩니다. 흙토 위에 세상을 다스리는 1인자, 그 왕을 세우고 혹은 왕이 되고 또 거기서 덕을 좀 보면서 편하게 살아가고 싶은, 또 남을 다스리면서 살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왕 그리스도는 하느님과 우리를, 죄 많은 우리를 연결시켜주는 십자가의 그 공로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구원의 왕이에요. 십자가의 왕이에요. 그래서 그분이야말로 정말 자기를 몸바치신 왕 중에 왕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해를 보내면서 특별히 오늘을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이라고 고백하면서 그분을 정말 진정으로 왕으로 모시려면 그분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셔야 돼요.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셔야 돼요. 머릿속의 주인이 아니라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고 밥 먹고 그리고 직장일하고 집안일하고 또 그리고 하루의 삶을 마감하면서 그 순간까지 그분이 내 삶의 주인입니다. 나의 왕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해요. 예수님 2000년 당시에 예수님은 바리사이파 사람들, 서기관들, 율법학자들, 빌라도의 왕이 아니었어요. 제사장들의 왕도 아니었어요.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저분이야말로 나를 구원하러 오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저분이야말로 나의 메시아구나, 구세주구나, 나의 구원자구나. 이렇게 고백한 사람들의 왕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2000년 전 그 당시에 왕일 수 없었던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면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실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만이 바로 그분만이, 그런 분만이 바로 예수님이 왕으로 오시는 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나의 왕은 누구인가요? 여러분, 나의 가슴 속에서 진짜 왕은 누구인가요? 누구를 왕으로 섬기고 있나요?
정말 깊이 묵상하시고 왕으로 오실 이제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정말 내 마음에, 내 삶에 왕으로 예수님을 모시기를 원합니다. 세속의 것들에, 세속에 지배하는 것들에 권력 앞에, 물질 앞에 지배당하지 않고 정말 진리와 역사의 주인이신 하늘의 왕 예수께서 내 삶의 왕으로 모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